안녕하세요. 배곧행복부동산입니다. 배곧신도시 아파트 골드클래스 26평형 A타입 구조 동영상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이 집은 보시는 것처럼 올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고요. 전실에 들어오시면 전신 거울이 크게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라인 한 라인, 그리고 이렇게 로 되어 있고요. 자, 중문 자리가 이쪽이 되겠네요. 이 집은 매매로 나와 있는 집인데요. 이렇게 중문도 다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이제 마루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마루도 다 바꿔 놓으신 거예요. 자, 끝에 작은 방. 여기는 문도 손봤네요. 원래는 이렇게 생긴 자개문은 아니고요. 기본으로 있는 끝쪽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들어서면 여기 이렇게 욕실이 있고요. 여기 바닥 타일도 다 해놓은 거예요. 현재 이 집은 매매로 나와 있으니까 혹시 매매에도 관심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은 빨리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왼쪽이 보이시는 거가 붙박이장하고 책상을 따로 해놓으신 거예요. 기본에는 여기 없어요. 손을 많이 댔죠? 자, 그리고 이렇게 현관 들어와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에요. 공간도 여유롭고요. 이렇게. 자, 이제 거실로 가볼게요. 자, 다 손을 댔어요. 위에 LED까지 천정까지 다요. 그리고 주방 쪽에 우선 냉장고 자리, 위에 수납장 있고요. 자, 디귿자형의 주방입니다.
그리고 오븐 겸 레인지랑 그리고 주방 TV도 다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방 발코니 공간, 세탁실이 되겠네요. 소파 자리에다가 해바라기, 돈이 들어온다는 해바라기. 그리고 끝쪽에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멀리 송도까지 보여요. 뷰가. 그리고 에어컨은 원하시면 놓고 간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안방입니다. 각 방에 블라인드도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빨래 건조대가 있는 자리, 그리고 실기실이 이쪽으로 돼 있고요. 세탁기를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중문을 따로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겨울철 단열도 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드레스룸이 없는 대신에 이렇게 옷장이 있고 다 여기도, 그리고 창이 있고요. 여기가 대피 공간입니다. 그리고 샤워부스가 있는 안방 화장실, 비데도 기본 옵션이고요. 여기까지 골드클래스 26평형 A타입 구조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